이야기하죠. 또 피가 피를 뒤이을 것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오늘날의 범죄라고 하는 것, 왜 이 범죄가 일어났을까요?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우리 마음 가운데 있는 욕심이겠죠. 내가 남들보다 하나 더 갖고 싶고 더 얻고 싶은 욕심에서 시작이 되어지겠죠. 그 욕심은 왜 생겨났을까요? 결국 하나님을 떠나면서, 하나님보다 내가 높아지기 위해서, 하나님보다 내가 더 나은 자리에, 하나님보다 내가 더 위대해지기 위해, 하나님이 없어도 된다고 하는 어리석은 생각 때문에 생겨나게 된 우리의 마음이라는 거죠. 그것을 우리는 무엇라고 이야기합니까? 죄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죄는 결국 그러한 마음들이 생겨나는 것은 우리가 타락하기 때문에 그러한 마음이 생겨나는 것이고, 결국 우리의 마음 가운데 죄가 자라나기 시작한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찌해야 하겠습니까? 결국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에 우리는 죄를 범하지 않을 수가 없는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어떨 때요? 하나님을 멀리할 때, 하나님을 우리가 모르고 살아갈 때, 우리가 하나님을 잘 모르는 상태로 그냥 그런대로 계속 살아갈 때, 결국 그러한 상황 가운데 우리는 무엇을 경험하게 되고 어떤 생활을 하게 되냐면 2절 말씀 하반절에 이야기합니다. 피가 피를 뒤이음이라. 결국 우리는 계속해서 범죄하는 그러한 쳇바퀴 도는 것과 같은 생활을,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다라고 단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호세아 선지자는 그 범죄자들을 향하여서 저주를 선포하죠. 그런데 이것이 흡사 신명기 28장 20절 이하에 나온 저주, 하나님께서 저주하는 그 내용과 많이 흡사합니다. 오늘 3절 말씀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 땅이 슬퍼하며 거기 사는 자와 들짐승과 공중에 나는 새가 다 쇠잔할 것이고 바다의 고기도 없어지리니 그러나 어떤 사람들이 다투지도 말며 책망하지도 말며 내 백성들이 제사장과 다투는 자처럼 되었음이라. 넌 낮에 넘어지겠고 너와 함께 있는 선지자도 밤에 넘어지리라. 내가 네 어머니를 멸하리라. 자연의 풍성한 혜택도 누릴 수 없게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또 먹어도 배부르지 않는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또 음행하는데도 그것이 끊이지 아니하고 계속해서 늘어나지도 않고 계속해서 반복되어진다라는 것이에요. 그 결과가 어떻게 된다라는 것입니까? 방금 3절 함께 읽은 말씀에서부터 동물들도 쇠잔해진다라는 것이에요. 인간의 타락으로 인해서, 우리가 타락함으로 인해서, 우리가 범죄함으로 인해서 이 모든 하나님이 창조하신 만물이 자연 생태계까지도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다 무너지게 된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범죄함이, 우리의 범죄함이 어디에까지 이르게 된다고요? 우리 자연 모든 이 생태계까지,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창조 온 피조물 가운데 영향을 끼치게 된다라고 성경에서는 분명하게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삶이 얼마나 힘들고 어렵습니까? 하나님 말씀을 생각할 시간조차, 여유조차, 틈조차 없다라는 것이 사실 우리의 입술에 흔한 흔한 변명처럼 고백이 되지 않았습니까? 그러나 성경에서는 분명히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우선되어야 되고 우리가 먼저 우리의 입에 가장 우선으로 여겨야 할 것이 바로 이것이에요. 하나님이라는 거죠. 하나님을 아는 지식 가운데 우리가 우리의 삶이 하나하나 헤쳐나가져야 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또 무엇을 이야기합니까? 제사장들의 타락 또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4절 말씀 볼까요? 그러나 어떤 사람이든지 다투지도 말며 책망지도 말라. 내 백성이 제사장과 다투는 자처럼 되었음이니라. 또 너는 낮에 넘어지겠고 너와 함께 있는 선지자는 밤에 넘어지리라. 제사장이 범죄한 자들과 같이 동일하게 되어진다. 사실 이 제사장들이 먹고 살 수 있는 방법이 다른 게 없었잖아요. 속건제물을 드리면 그 제물의 일부를 가지고 이들이 먹고 살았다는 거, 생활을 하였다라는 거죠. 그런데 그 가운데 그들이 타락하니, 제사장들이 타락하니 그들의 마음 가운데 어떤 마음이 생겨나게 되었냐면 욕심이라고 하는 마음이 생겨나게 되었다라는 거죠. 욕심이 그들의 마음 가운데 자라나니까 어떻게 되었냐면 이제 범죄하는 백성들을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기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더 많이 범죄하였으면 하고 바라는 마음이 생겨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끔찍한 일입니까? 제사장들이, 백성들이 더 범죄하여서 더 많은 속건제를 드려야 그들이 손에 재물을 얻게 되니까 그렇게 되어졌다라고 성경 말씀에서 이야기합니다. 물질에 눈이 멀면 그 마음 가운데 제사장이라 할지라도 그들의 마음 가운데 범죄하게 되면 결국 뭐예요? 그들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을 가까이 하기보다는 하나님을 멀리하게 되어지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점점점 사라지게 되는 그러한 모습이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결코 내 믿음이 튼튼하다고 단단하다고 자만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저를 포함한 우리 교역자들뿐만 아니라 목회자들뿐만이 아니라 신앙생활을 몇십 년 동안 열심히 했다라고 하는 자신할 만한 그러한 분들 역시 마찬가지라는 사실이에요. 어제까지 내가 열심히 믿었으니까 오늘 한 번은 괜찮아 라고 하는 그러한 얄팍한 생각은 버리시기 바랍니다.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사장조차도 넘어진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되어지면 어떻게 한다라고 이야기합니까? 5절 하반절에 이야기하죠. 내가 네 어머니를 멸하리라 라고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기 때문에 백성들이 망하게 되고 백성들뿐만이 아니라 제사장들조차도 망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을 우리는 미리 알 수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정말 감사해야 해요. 이때 당시에 이 구약시대 백성들은 철저하게 미리 알 수 있는 것이 선지자들의 예언을 통해서, 선지자들의 선포를 통해서 알 수 있었다고요. 그런데 우리는 성경 말씀을 통해서 언제든지 돌이킬 수 있고 하나님 앞에 회개할 수 있고 다시 무릎을 꿇고 나아갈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에게 끊임없이 계속해서 말씀하고 계시고 우리가 조금만 노력하면 우리는 하나님과 매일매일 매 순간순간마다 교제하고 하나님을 알아갈 수 있다라는 사실이에요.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바로 알기를 소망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바른 길로 인도할 줄로 믿습니다. 시편 119편 105절 말씀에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 오직 하나님의 이 말씀만이 우리를 바른 길로 인도할 줄로 믿습니다. 11절 이하의 말씀입니다. 음행과 묵은 포도주와 새 포도주가 마음을 빼앗느니라. 백성들에게 또다시 이야기합니다. 무엇을 이야기합니까? 음행과 묵은 포도주, 새 포도주가 백성들의 마음을 다 뺏어버렸다라고 11절에서 이야기합니다. 음행이라고 하는 것은 이때 당시 음행이라고 하는 것 언급한 적이 있습니다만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섬기는 걸 음행이다라고 표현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 이들이 음행하는 것은 누구를 향하여서? 바알 숭배였죠. 이때 당시 대표적인 것이 바알 숭배였어요. 바알 숭배는 특히 음행이라고 표현하기에 적절한 것이 왜 그러냐면 이들의 바알 산당에서 제사를 드릴 때는 그 옆에서 창기들과 무등한 성관계를 하는 그러한 것이 그 제사 드리는 방식이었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렇다면 어떻습니까? 바알을 섬겼다라고 하면 그 바알을 섬기는 사람들은 똑같았다라는 거죠. 무엇이요? 그 옆에서 창기들과 뒹굴고 그 모습을 우리는 호세아 선지자의 가정을 통해서 이미 한번 직접 보여주었다는 거예요. 우리들의 삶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들의 삶 가운데서 보여주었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들의 딸과 며느리들이 모두 성적 음행에 함께 되어져 있고 남자들은 두말할 것도 없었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12절 이하의 말씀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 백성이 나무에게 묻고 그 막대기는 그들에게 고하나니 바알신을 의미하는 것이죠. 이는 그들이 음란한 마음에 미혹되어 하나님을 버리고 음행하였음이니라. 얼마나 이 음행하는 것이 그들의 마음을 빼앗았고 현혹시켰으면 그냥 넘어갔겠냐라는 거죠. 그들의 마음을 그렇게 미혹시켰다라는 사실입니다. 결국 그들이 그렇게 넘어갈 수밖에 없었던 결정적인 이유는 말씀을 떠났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계속해서 이야기하는 것은 그렇습니다. 14절 말씀 봅니다. 너희 딸들이 음행하며 너희 며느리들이 간음하여도 내가 벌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남자들도 창기와 함께 나가며 음부에게 희생을 드림이니라. 깨닫지 못하는 백성은 망하리라. 그리고 15절 말씀이 이렇게 얘기하죠. 이스라엘아 너는 음행하여도 유다는 죄를 범하지 못하게 할 것이라. 너희는 길갈로 가지 말며 또 벧아웬으로 올라가지 말며 여호와의 사심을 두고 맹세하지 말지어다. 이 길갈은 과거 여호수아와 함께 백성들이 요단을 건너서 가나안에 들어왔을 때 첫 번째 성이고 신앙의 역사를 가진 곳이었어요. 그런데 그러한 곳이 북왕국 이스라엘이 우상 숭배를 하는 중심지가 되어버렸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그리고 또 벧아웬은 여로보암이 송아지 산당을 세운 베델을 부르는 이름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결국 이스라엘은 완강한 암소처럼 완강하지만, 16절 말씀이지요. 이스라엘은 완강한 암소처럼 완강하지만 하니 이제 여호와께서 이런 양을 넓은 들에서 먹임같이 그들을 먹이시겠느냐. 하나님께서 그들을 어린 양처럼 넓은 들에서 먹이시겠다라고 말씀한다는 사실이에요. 이 말씀이 우리가 함께 묵상하였었던 2장 14절에서 15절에 이야기한 바와 마찬가지로 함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실 것을 의미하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결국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하시려고 이렇게 하신다라고 하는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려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 회복시켜 주시려고 그들을 어떻게 만드신다는 거예요? 포로가 되게 하신다라는 거죠. 넓은 광야 블레셋의 포로로 잡혀가는 그때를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19절 말씀, 바람이 그 날개로 그를 쌌나니 그들이 그 재물로 말미암아 부끄러운 일을 당하리라. 하나님이 그들을 향하여서 포로가 되게 하시고, 포로가 된 그들이 하나님을 섬기지도 못하고 예배하지도 못하고 그렇다고 우상도 섬기지 못하는 그러한 때를 70년 동안 겪게 하는 그 하나님의 이야기, 하나님이 일하심을 이야기한다라는 사실입니다. 호세아 선지자는 결국 음행하는 아내 고멜을 버리지 않고 다시 그 값을 주고 찾아왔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호세아를 향하여서 뭐라고 이야기를 했습니까? 이제 적당히 좀 해라. 그렇게까지 해서 데려올 필요가 있냐라고 말했을 거예요. 분명히. 생각을 해보십시오. 호세아도 바보가 아닌 이상 그렇게 나간 그 고멜을 데리고 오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 명령하셨고 하나님이 말씀하셨다는 사실이에요. 그 말씀에 호세아는 순종했다라는 사실입니다. 호세아가 전하는 메시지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돌아오기를 바라는 하나님의 마음이라는 사실이에요. 그리고 그들을 향하여서 호세아가 보여준 모습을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 몇몇이라도 아, 정말 하나님이 저러한 마음이다라고 깨닫는 자들이 한두 명이라도 있다면 그들이 결국은 남은 자들, 호세아를 시작할 때 남은 자들에 대해서 언급이 되어졌었는데요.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과 교제하기를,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있는 그들에게 보여주는 메시지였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동일하게 말씀하고 계시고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계시다는 사실이죠. 하나님께서 이렇게 자기들을 사랑하시는지를 안다면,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는 줄을 아신다면 하나님께 나오지 않겠습니까? 내가 지금까지는 딴 길을 가고 있었을지라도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깨닫고 지금도 나를 붙잡고 계시고 나를 향하여서 시선을 고정하시고 바라보고 계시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을 때 하나님 앞에 나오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앞에 달려오지 않겠습니까? 내 생각대로, 내 마음에 드는 대로 판단하지 마시고 하나님과 하나님께서 나에게 끊임없이 부어주시는 그 은혜를 기억하시고 떠올리시면서 이제는 하나님께 나아가야지. 이제는 하나님 앞에 서야지. 세상의 그 멸망의 길로 가는 것이 아니라, 죽음의 길로 가는 것이 아니라 생명의 길로, 복된 길로, 영원한 생명의 길로 우리가 나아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결국 우리가 하나님을 모르는 것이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하나님을 모르는 것이 죄가 되지 아니하도록 하나님을 아는 지식 가운데 하나님을 깨달아 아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을 경험하여 하나님을 느껴 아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호세아를 통하여서 계속해서 말씀하시는 어떤 말씀을 우리에게 전하시고 또 우리로 하여금 깨닫게 하실지를 기대하며 우리에게 허락된 날들 속에서 하나님 나에게 말씀하여 주옵소서. 내 마음 가운데 말씀하셔서 내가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더 말씀 가운데로 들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고백하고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는 모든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